정말 솔직히요.
네.
저희가 이제 오늘 팸퍼스 함께하는 시간이잖아요.
네.
그래서 팸퍼스를 무슨 뭐 홍보를 하고 이런 걸 떠나서요.
음.
근데 오늘 얘기를 좀 들으면서 기저귀 하나도 이렇게 과학이나 기술을 기본으로 해서 이게 그냥 단순히 막 만들어서 많이 팔고 이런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아이가 조금 더 편안하고 통기가 잘 되고 여름에도 시원할까 이런 생각을 하니까 또 좀 좋네요.
음. 네. 편할 수 있을까? 그러게 말이에요.
네네. 에어차차? 아!
잘 때 빼고 누우면 우는 아이가 제목이에요. 11개월 된 남아인데요. 눕는 걸 안 좋아해서 어릴 때도 늘 앉아서 놀았는데 잘 때 말고는 기저귀 갈거나 옷 입힌다고 눕힐 때마다 웁니다. 단순히 눕는 걸 싫어하는 걸까요? 뭘까요? 이게 선생님.
이 답을 오은영 박사님이 아니고 해줄 수 있는 사람이 몇이나 될까? 또 지잘난 척 엄청 해.
<laughs>
지구의 중력을 향해 우리는 딱 서 있어요. 이렇게. 중력을 딛고 직립보행을 한 사람들은.
직립보행을 하죠.
그래서 척추를 중심으로 옆에 있는 근육들을 적당히 긴장을 딱 주면서 자세를 딱 유지해요.
예. 세우고. 그렇죠.
그리고 이 자세를 통해 고개를 잘 움직일 수 있고 시야, 시선을 잘 맞출 수 있어요.
음.
자기 몸이 어디로 향하고 있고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 거를 잘 인지해서 인식해서 이 몸을 편안하게 계획적으로 잘 사용을 하고 여기서 마음의 안정감을 잘 유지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발달이에요.
음.
얘는 좀 예민한 아이예요.
예민하구나.
위치 에너지가 바뀌잖아요. 누워있을 때와 앉아있을 때와 설 때와 이게 다른데 이거의 변화에 굉장히 예민한 아이고, 얘를 누워있는 사람들은 각성이 뚝 떨어진 상태에서 뒹굴거려야 편안하다면 얘는 각성을 높여놔야 되는 거예요.
예민한 거야. 음.
그러니까 이런 애들은 어떠냐면 하루 종일 깨 있어야 돼. 이렇게 깨서 막 이러고 있는 애들 막. 근데 눕혀놓으면 그래 싫은 거야.
음.
근데 이제 어리니까 아, 나 좀 기분이 나빠 이렇게 말할 수는 없는 거지. 네, 울어버리는 거지.
울어버리는 거지. 음.
그러면 이제 이런 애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?
음.
그냥 울더라도 어쩔 수 없어. 빨리 갈아야지. 기저귀를 뭘 애를 세워놓고 어떻게 쉽지 않죠.
후다닥 처리해야 되는 아이 케이스구나.
그렇지. 네, 네.
예.
그럴 때 왜 울어가 아니라 아유 누우면 기분이 안 좋아.
음.
울음이 나와. 얼른 얼른 해줄게. 그리고 얼른 후다닥 후다닥 하고 얼른 일으켜야지.
그러면서 빨리 해야 돼. 빨리 해야 돼. 예.
앉혀야지.
예. 21개월 된 남자아이 엄마예요. 이제 곧 둘째 출산이라서 그런지 더 걱정되는 것이 많아지네요. 첫째는 엄마랑 있을 때는 얌전히 낮잠 시간에도 잘 자는데 아빠만 있으면 안 자고 땡깡도 엄청 심해서 피곤하고 그렇습니다. 왜 그럴까요? 둘째는 요즘 들어서 엄마 아빠 얼굴을 때리거나 삿대질을 갑자기 해요. 그리고 땡깡도 너무 심해졌어요. 둘째 생기는 걸 알아서 그럴 것이다 라는 이야기도 합니다. 어떻게 해야 할까요?
뭐 이거에 대한 답을 하려면 책이 한 권이야. 책이. 너무 이제 광범위한 주제이기는 해요. 그래서 이거를 이제 다 얘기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.
네. 음.
일단 몇 가지로 조금 범위를 좁혀볼게요.
네.
동생 생기는 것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면 그 이외 이야기를 좀 하기가 어려울 것 같아요.
네.
동생이 생겨났을 때에 큰아이가 겪는 나름의 스트레스 그게 있어요. 그건 조금 제쳐두고요.
네. 음.
다른 얘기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. 일단 누구나 다, 그런데 아이들은 더 특히 익숙한 게 편해요.
음. 음.
엄마하고 시간을 많이 보내는 애들은 눈 떠서부터 잘 때까지의 엄마하고의 보낸 시간들이 익숙해요. 그러니까 아마도 이 댁은 제일 먼저 생각해 봐야 되는 게 아빠가 조금 더 아이하고 시간을 많이 보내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요.
음.
아닐 수도 있어요.
음.
이 아빠 굉장히 아이와 시간을 많이 보낼 수도 있는데 애들이 어리고 그러면 이제 아빠들이 사실은 회사에서 바쁠 나이, 바쁘고 연령대잖아요.
네네. 네. 음. 그럼요. 네네. 그렇죠.
아빠가 싫은 게 아니라 엄마하고의 눈 떠서부터 잘 때까지 보냈던 그 시간과 그 익숙한 형태와 패턴, 아빠가 약간 아무래도 다르잖아요.
음.
똑같은 사람이 아니니까 엄마랑.
네네.
근데 그것 때문에 좀 더 찡찡거리는 게 아닌가 싶고요.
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것 같아요.
네네네. 그리고 아이들은 불편함을 때로는 약간 공격적 행동으로 표현하기도 해요.
네. 음.
아이들이 이렇게 탁 이렇게 하면 어떤 분들은 어이구 어이구 껄껄껄 이러면 또 아 이거 좋아하는구나 이러고 또 해요. 또 어떤 분은 어머머 너 누가 이런 행동을 하래 이러면 그 반응이 강렬하잖아요.
아.
강렬한 반응을 얻기 위해 또 해요. 또 하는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는 거예요.
어. <laughs> 한 행동 안에 한 세네 가지가 지금 쫙 그냥 들어가 있네 또.
<laughs> 네. 네네네. 네네.
아이 키우는 게 어렵습니다.
에어차차? 아.
19개월을 막 지난 여자아이예요. 아이가 혼자 노는 걸 좋아하는데 이런 것도 괜찮은 걸까요? 혼자 놀게 놔둬도 되는 건지 엄마가 무언가 옆에서 해줘야 하는 건 아닌지 고민스럽습니다. 이것도 어떤 엄마들은 아이고 우리 애는 좀 혼자 좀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얘기하는 분도 있을 것 같고,
네. 아이마다 다 한 명 한 명이 소중하고 다 다르고.
이게 너무 신비로워.
네, 네, 그렇죠.
아니 똑같은 상황을 보고 이렇게 걱정이 다를 수가 있다라는 것이.
네, 네. 네. 맞아요. 아이들은 다 우주의 유일한 존재들입니다.
우주야 진짜로. 예, 예.
네. 이 질문에서는 우리 몇 가지 생각해 볼 게 있는데요.
네. 네네.
언제나 혼자 노느냐만 생각해 봐야 돼요. 혼자 노는 시간도 있고 어떨 때는 부모하고 잘 논다.
놀다가,
그럼 일단 괜찮은 거예요. 자, 그런데 유독 장난감을 가지고 놀 때 혼자 놀려는 아이들은 이 장난감이 나의 소유와 경계라고 생각을 할 때 이거를 쓱 누가 들어와서 만지거나 하는 게 좀 싫은 아이들이 있어요.
아, 아하. 그걸 우리는 소유욕이라고 하나요?
아니죠.
아이들도.
소유욕하고는 좀 다르고요.
네네, 네.
이게 경계가 굉장히 더 철저한 아이들이 있어요.
아, 아하.
네. 그래서 이런 아이들을 가르칠 때는 너도 장난감 2개 가지고 와. 나도 2개 가지고 가서 우리 4개 같이 갖고 놀고 다 놀고 난 다음에 네 건 너 가져가고 나는 내 거 가져갈게. 이러면 훨씬 나아요.
어, 아, 그럼 편하구나.
네. 그거 네 거 맞아. 이렇게.
안전한 거야. 오케이, 오케이.
네네네.
네.
또 굉장히 조작을 아주 탐구하는 아이들이 있어요.
음,
아, 이렇게 돌아가고 이렇게 하고 싶은데 같이 놀면 이게 좀 자기 입장에서 방해된다고 생각하는 거죠.
음, 또 기질이 다른 거야.
아이들마다 다 다를 수 있는데요. 예를 들어 아이가 특히 도구를 갖고 놀 때 혼자 놀려고 한다면 그런 생각도 해보셔야 돼요.
아. 음.
그래서 일단 이 아이가 언제나 혼자 놀려고 하는지, 주로 혼자 놀려고 할 때는 어떤 때인지를 한번 잘 관찰해서 이 데이터를 좀 잘 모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음.
네.
엄마는 활발하고 막 사람들하고 어울리는 걸 좋아하는데 아이가 그렇게 가만히 앉아있으면 더 걱정되는 거잖아요.
그렇죠. 근데 늘 말씀드리잖아요.
그죠? 음.
아이는 태어난 순간 나와 다른 인간인 타인입니다.
받아들이세요.
네.
그게 참 받아들이기가 힘들어요.
네.
근데.
어려워요. 맞아요.
어려워요.
네.
속 시원해지는 또 대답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돌되는 11개월 아들을 키우고 있어 요즘 들어서 쪽쪽이에 너무 심한 집착을 보여요. 잠잘 때 쪽쪽이를 빼면 귀신같이 알아서 다시 울고 또 자고 반복이라서 너무 힘듭니다. 어떻게 해야지 쉽게 끊을 수 있을까요?
네.
그리고 요즘 너무 소리를 자주 지르고 안 되면 진짜 뒤로 넘어가서 발 동동 구르고 난리가 납니다.
네.
안아서 달래주는데 아직은 훈육이 뭔지를 모르겠어요.
네, 속 시원한 쿨링 답을 드립니다.
착착.
자, 일단 첫째, 11개월 훈육 필요 없습니다.
네.
훈육은 36개월 이후부터 하는 거 맞습니다. 근데 11개월 아이들도 엄마가 보기에는 말 안 듣고 징징거리고 떼부리는 것처럼 보이거든요.
네. 그렇죠.
언제나 말씀드리지만 24개월 미만의 아이들은 뭔가 떼를 쓰거나 말을 안 듣는 것처럼 보일 때 불편한 겁니다. 생리적 욕구를 표현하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뭐가 불편하구나 이렇게 보셔야 돼요. 얘가 11개월이에요.
맞아요.
그러면 자기도 성장하면서 점점점 더 나은 발달 단계로 계단을 올라가고 있지만 아이들한테는 이게 일종의 과제예요.
네. 음.
숙제예요. 그러니까 지도 하루에 성장하기 위해 좀 힘들어요.
음.
뭘 갖고 싶은 것도 있는데 안 들어도 준다고 해. 그럼 속도 상해.
나름 애쓰고 있는 거야. 네.
그렇죠.
음.
나름 자기가 성장하기 위한 숙제를 열심히 하면서 지도 힘든 거예요.
음. 네네.
그럼 이럴 때 자기를 더 안정시키기 위한 나름의 방법들이 있어요.
음.
엄마 귓불을 만지는 아이도 있고, 자기 아랫입술을 빠는 아이도 있고, 쭉쭉이를 입에 물고 있는 아이도 있고.
음.
그러니까 최근 더 아이가 더 많이 빠는 것 같아요 할 때는 꼭 문제가 있어서가 아니라 이 아이가 좀 요즘에 힘들구나, 애쓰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
음. 음.
자, 그러면 쭉쭉이를 어떻게 하면 끊을 수 있게 할까요?
네네. 될 수 있느냐. 예.
일단 무조건 안 줘야 합니다. 그냥 그 꼴을 견뎌야 합니다.
우는데?
<laughs> 네.
<laughs> 11개월짜리 아이가 그러고 있으면 힘든데, 그거?
네. 힘들죠.
예.
정말 힘들어요.
예.
근데 내내 그러지 않습니다.
하다 지치나요?
지친다는 표현보다는요.
예.
애도 거기에 또 적응해 나갑니다.
아.
쭉쭉이를 왜 주지 말라고 하냐면요.
음.
이게 숙면에 너무너무 방해가 돼요. 왜냐 빨다 떨어뜨리면 떨어뜨리면 또 애가 깨요.
음. 또 깨가지고 울어요, 또.
네, 그러기 때문에 며칠 좀 힘들더라도 힘들어요.
예, 예.
맞아요. 우리 애 난리를 칠 거예요.
예, 예.
며칠 힘든데 언젠가 떼죠.
음. 음.
뭐 우리가 지금까지 쭉쭉이를 빨고 살지는 않잖아요.
음. 음.
그러니까 며칠 힘들 거를 예상하고 그냥 주지 말아야 돼요.
그냥 애가 울면 다른 방법으로 토닥이기도 하고 내 아이를 끌어안아도 주고 이런 걸 통해서 여러 가지 그 과정을 겪어가라는 거지.
달래주기도 하고 토닥여주고.
겪지만 힘들어요. 왜냐하면 아이들이 예쁘게 착하게 모범적으로 다소곳하게 순종적으로 말을 듣지 않아요.
당연하죠.
예를 들어 쪽쪽이를 계속 주면 그것만 아이를 안정시키니까 그것도 걱정이고, 두 번째는요, 아그라고 쓰고 울다가 결국은 어쩔 수 없네 주잖아요. 그러면 애가 뭘 배우냐면 언제나 원하는 것을 얻으려면 시작은 고통스러우나 몇 단계의 고난의 과정을 겪으면 나는 얻으리라. 이걸 배워요.
목숨 걸고 울어요, 그럼?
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쪽쪽이를 안 주는 그 며칠은 힘드실 거예요.
아, 예.
근데 를 만지면 이렇게 기도를 해요.
음.
기도를. <laughs> 부모님들이.
<laughs>